무더위와 장마가 지속되는 와중에도 우리 군의 훈련은 멈추지 않습니다. 백이 기갑여단 불사조 대대는 야외 숙영을 하며 전차포 사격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훈련 또 훈련에 매진하는 우리 군의 현장을 조다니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강원도 고성의 훈련장. 적을 향한 포신이 불을 뿜고 표적에 정확히 꽂힙니다. 진지 점령부터 사격까지 육군 백이 기갑여단 불사조대대의 전투사격훈련 현장입니다. 지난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훈련은 케이 원 이 원 전차 서른두 대와 교량전차 등 궤도장비 서른아홉 대, 장병 이백삼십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부대는 중대급 부대의 전투력을 극대화하고 지휘관의 전투지휘 능력을 높이기 위해 공격작전을 가정한 가운데 훈련을 진행했으며 이백육십여 발의 전차포 사격과 칠천삼백여 발의 기관총 사격을 진행해 강력한 화력과 전차 승무원들의 사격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자대 전입 후 첫 사격이지만 지금까지 끊임없는 반복 숙달을 통해 자신감을 가지고 훈련에 임했습니다. 앞으로도 동해선봉 일출부대의 구호처럼 부여된 임무에 항상 앞장서는 일출부대원이 되겠습니다.
부대는 이번 훈련 기간 적의 반장갑 방어체계를 극복하기 위해 중대 제병협동훈련도 병행했습니다. 적 장애물지대 극복과 교량 파괴 등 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한 가운데 공병과 화력 등 지원 배속부대 운용 능력도 극대화했습니다.
장마와 무더위 속에서도 전투태세를 완벽히 하기 위해 훈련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상황 발생 시 신속한 기동력과 막강한 화력으로 작전을 승리로 종결 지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백이 기갑여단 화이팅!
부대는 유사시 아군의 막강한 화력을 바탕으로 적의 중심으로 기동한다는 책임감과 자부심을 토대로 훈련에 임하고 있다며 기능별 전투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훈련 또 훈련하여 전장 중심의 실기동, 실사격 능력을 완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